안녕하세요. 2020년 7월 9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하루 동안의 암호화폐 주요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7월 9일 오전 7시 40분 기준입니다. 최근 1,080만원대에서 바닥을 다지던 비트코인이 1,160만원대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어제 분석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상승과 하락 추세 중 결정난 방향이 없으니 현금을 50% 이내로 보유하며 리스크 관리에 힘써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62.74%로 전일 대비 0.69% 하락했습니다. 하루 동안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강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일 시가총액 상위 코인 중에서는 카르다노와 리플이 10에서 11%대 강세를 보였으며 비트코인이 2.1%로 가장 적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리플은 며칠 전 비트코인 SV처럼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졌다는 것이 급등의 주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알트코인 중에서는 도지코인이 플러스 51%로 가장 큰 상승을 보였는데 이는 글로벌 숏 비디오 플랫폼인 틱톡 유저 중 한 명인 자메즈97이 25달러씩 도지코인에 투자하기를 권유하는 영상을 올렸고 이와 관련된 챌린지 영상이 연달아 올라와 수백만 명이 시청한 것이 상승의 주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론의 창시자이자 마케팅의 귀재로 불리는 저스틴 선은 트위터를 통해 오늘부터 우리는 틱톡 콘텐츠에 더 집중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중국 기술기업인 바이트댄스가 개발한 틱톡은 현재 미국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으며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넘어선 차세대 동영상 플랫폼으로 자리를 굳히고 있습니다. 이를 견제하기 위해 트럼프 대통령이 틱톡의 미국 사용 금지를 고려 중이라고 할 정도인데요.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틱톡을 활용한 마케팅이 어떻게 전개될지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도지코인 외에는 시아코인, 밴드프로토콜, 비체인, 스트라티스, 퀀텀, 스텔라, 코스모스, 더 마이더스 터치 골드, 홀로 등이 10에서 30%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메이저 알트코인 위주 강세장이 나왔는데 비트코인이 1150만원까지 돌파하며 완벽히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면 메이저 알트코인의 강세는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락률이 높은 코인으로는 베이직, 엘론드, 널스 등이 있으며 대부분 5% 내외 소폭 약세를 보였습니다. 이것으로 2020년 7월 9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